안녕하세요. 오늘은 5월 26일 화요일이고요. 저는 오늘부터 3일 연속 출근입니다. 오늘은 주말에 이틀 동안 쉬고 하니까 바로 일어나가지고 여유롭게 준비를 마쳤습니다. 오늘의 룩입니다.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 벨트 달려있는 슬랙스 느낌이 나는 바지와 이런 캐주얼한 좀 티를 입었습니다. 이게 소재가 엄청 말랑말랑한 느낌이 아니라 가지고 조금 좀 두꺼워요. 티에 치고는 조금 두꺼운 그런 소재이기 때문에 엄청 캐주얼한 느낌이 나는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적당히 캐주얼하고 이 디자인 자체도 좀 클래식한 느낌이랄까요? 약간 그런 느낌이라서 이런 바지랑 잘 어울리는 것 같고, 머리는 오늘은 아무것도 안 하고 <laughs> 생머리로 가겠습니다. 그리고 귀걸이는 약간 좀 여성스러운 느낌이 나고 싶어서 반짝이 있는 귀걸이를 했고, 제가 맨날 들고 다니는 이 가방과 같이 출근하겠습니다. 안녕. 야. 불고기, 오징어, 회.
甘くない？
うん。
でもなんとなく。
楽しいから。
うん。やっぱバリ久々のビールなんだけど。
え、
うわ。あ。
あ、下手くそか。あ、
うん。うまっ。うん、うん。
それは買ってきた。
なんか美味しいね、ビール。何これ。何ビール美味しくない？何疲れてるから。
あ、疲れとる時美味しい。
うまっ。
わからんです。
美味しそう。カスタードがいい私。これなんかチョコかなんかわかんないけど。うわ、食べる？半分。
うわー。たい焼き。
うん、くや。うまっ。
でもまだビール残って
うん、おいしい。
안녕하세요. 오늘은 5월 27일 수요일이고요. 저는 조금 늦게 출근하는 날이라서 여유롭게 준비를 마쳤습니다. 오늘의 룩입니다. 이 바지는 몇 번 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이것도 아마도 하울 영상, 패션 영상으로 보셨을 거예요. 이것도 처음으로 입어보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검은색이랑 입으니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근데 여기 뭔가 목걸이 있으면 좋았을 텐데 없어가지고 어쩔 수 없이 제가 지금 원래 하고 있었던 다이아를 조금 보여주고 안 심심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머리가 좀 잘 돼가지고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원래 마스크 써서 립을 안 바르고 갈 건데 오늘은 촬영이 있어가지고 립을 바르고 가겠습니다. 화장은 그냥 평소대로 하긴 했는데 파운데이션을 오늘은 했습니다. 요즘에는 마스크 때문에 안 하고 있는데 했습니다. 그러면 오늘도 화이팅! 출근하겠습니다. 출근! 오늘은 타코라이스입니다. 진짜 맛있겠다. 치즈, 토마토, lettuce, 고기 이렇게 덮밥처럼 먹는 거입니다. 잘 먹겠습니다.
やば、いただきます。うん。うん。うんうん。
うまい。
うんうんうん。
分ってなったらちょっと足りんか。
嘘。
야, 뭐 하고 있는 거야?
응?
카메라 찍고 있지?
응.
뭐? 브이로그?
응?
브이로그 찍는 거야?
응.
안녕하세요. 오늘은 5월 28일 목요일이고요. 저는 오늘도 이 티를 입고 나가겠습니다. 그때 한 엊그젠가요? 는 이거에 검은색 바지를 맞췄었는데 오늘은 이런 좀 어두운 핑크색 치마를 같이, 런치마를 같이 매치를 했어요. 그러면 남은 준비를 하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옷까지 갈아입었으니까 남은 게 오늘도 립을 좀 바르고 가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볼터치가 엄청 세게 안 들어갔네. 암튼 어제랑 오늘이랑 이 랑콤 그 립을 발랐어요. 이거예요. 진짜 로즈 컬러예요. 전에도 브이로그에서 보여드렸던 것 같은데 아주 마음에 듭니다. 볼터치 조금 더 할까? 이 컬러랑 보라색, 이 보라색을 이렇게 발랐는데 그렇게 강하게 발색이 안 되어 있는 것 같아가지고 조금 더 이 핑크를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이게 좀 뭔가 하이라이터 느낌이 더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색깔보다는. 오늘은 이 정도로. 그리고 제가 한 10분 있다가 나가야 되는데 오늘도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택배가 도착했어요. 그래서 언박싱을 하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디어 왔어요. 잉, 잉. 와. 짠! 여러분 뭔지 아시죠? <laughs> 아이패드 펜실이에요, 이거. 제가 아이패드 3인가요? 를 세대를 샀는데 아이패드 펜실도 같이 주문했습니다. 이걸로 진짜 다이어리 쓸 수 있고 진짜 대박이에요. 대박. 와, 생각보다 좀 무겁네요. 약간 이렇게 되어 있어. <gasps> 대박이다. 와, 미쳤어. 좀 무겁다, 생각보다 진짜로. 오, 대박. 이, 미쳤네. 이거 그거 해야 되는 거 아닌가? 커버 같은 게 사야 되는 건가요? 아니면 그냥 쓰는 게 나을까요? 좀, 그래, 좀 원래 무거운데? 아무튼 제가 오늘은 8시 반에 퇴근해가지고 집에 올 거거든요. 내일부터 이틀 동안 쉬어요. 그래서 쉬는 동안에 제가 아이패드로 좀 여러 가지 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제가 케이스 샀는데 여기 꽂는 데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꽂는 데가 있어요. 딱 맞아. 그래서 저의 아이패드 구매는 성공적입니다. <laughs> 잘 샀어요, 진짜. 네, 그러면 저는 이제 립도 발랐고 도시락도 싸고 이렇게 준비를 다 했으니까 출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날씨 대박이야. 완전 미쳤어요. 어제까지 흐름이었는데. 오늘은 피자. 야, 어딨어?
おいしい。
지금 아침에 도착한 거를 설정해가지고 이렇게 잘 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너무 신났어. 제가 사고 싶은 게 그거예요. 굿노트다. 굿노트. 굿노트 5. 이거예요. 이거를 결제를 해야 돼요. 이거 진짜 잘 써야 되는데 맞죠? 10,000원 정도 하니까. 이걸로 해보겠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5월 29일 금요일이고요. 저는 쉬는 날입니다. 목소리 왜 이러지? <laughs> 아무튼 제가 평소에 일어나는 시간에 일어나다가 뒹굴거리고 이 시간입니다. 저는 일어나면 먼저 유산균부터 챙겨 먹어요. 유산균하고 같이 오리고탕 이것도 같이 먹습니다. 이거 약간 솜사탕 같은 느낌이에요. 먹으면 좀 신기해요. 그리고 입에 넣어가지고 배가 그렇게 안 고파가지고 이거 두유만 일단 먹고 작업을 하겠습니다.
배고파요. 메이플 시럽, 시나몬,
이렇게 준비를 마쳤고 빨리 나가봐야 합니다. 이거는 정장핏의 반바지인데 던스트 제품이고요. 이렇게 매치를 해봤어요. 지금처럼 선선하긴 하지만 자켓을 걸쳐 나도 팔에 그림 보여줄 수 있어요? 직접 그리신 저는 일단 사이트 제작이 거의 끝났어요. 사이트를
핑크. 너무 예쁘다, 색깔이.
오늘 예진이가 또 와가지고요.
짠.
우리 예진이 밥을 또 해줘야 돼요. 사무실로 복귀를 해서 더 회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완성. 짠. 택배가 왔습니다. 드디어 왔어요. 짠. 와, 엄청 예쁘다. 너무 예쁜데요? 이거 에뛰드 아이섀도우 팔레트예요. 이거는 플레이 컬러 아이즈 로제 와인입니다. 우와, 엄청 열랑열랑해. <gasps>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컬러가 약간 이렇게 되어 있어요. 또 하나 시켰어요. 아이섀도우 팔레트에 엄청 꽂혀가지고. 이거는 에뛰드하우스 플레이 컬러 아이즈 튤립데이예요. <gasps> 귀여워. 완전 귀여워.
예쁘다. 맞죠? 이거는 로제 와인 첫 번째 보여드렸던 거예요. 제가 반짝이를 엄청 좋아해가지고 이거는 좀 오렌지빛 나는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예뻐요. 진짜 예쁘다. 예뻐. 그리고 두 번째 튤립테이. 이거 너무 예쁘지 않아요? 범범 그 느낌이 나는 거. 안에는 이런 구조인 베이스로 쓰기 괜찮을 것 같은 이런 색깔이 좀 엄청 하얀 것 같긴 해요. 좀 노란빛 들면은 좋았을 텐데 엄청 흰색한 베이지 색깔인 것 같고 가운데는 좀 오렌지 간 그런 펄이 들어간 섀도우고요. 이거는 그냥 블렌딩 할 때 쓰기 괜찮을 것 같은 컬러? 이거 여기 이거 애교살에 바르면 진짜 예쁠 것 같아요. 안 보이나? 이렇게 도착했습니다. 잘 사용할 것 같아요. 내일부터. 으아! <laughs> 안녕. 인스턴트로 사온 물냉면이에요. 계란 했는데 잘 안 돼가지고 이걸로 먹겠습니다.
이거 뭐지? 쇼가보다 이게 더 맛있나? 와사비? 와사비 진짜 맛있다.
けど。
韓国語や。
우와, 美味しそう。
응?
ちらし寿司. 할머니표. ちらし寿司. 새우, 계란, 이거 당고, 덴푼. 뭐지? 밥. <gasps> 맛있겠다. 다음에는 비빔냉면. 여선생이랑 반반씩 먹을 거예요. 이야, 맛있겠다. 오늘은 장 보러 와가지고 굿노트에다가 가계부를 쓰고 있습니다. 밀키 산드. 짠.
맛있다.
뭐 할 거야, 너 이제? 할 거 있어? 할 거 없지? 나랑 놀까?
어떻게 놀아?
응? 그냥 뭐 유튜브를 보던가 같이 유튜브를 보던가 놀 수 있지.
같이 놀까?
그거 좀 있으면 8시.
재밌는 거야, 어?
응?
재밌는 거.
재밌는 거?
안녕하세요. 오늘은 5월 31일 일요일이고요. 저는 오늘은 5월 마지막 출근입니다. 오늘은 평소와는 다르게 이렇게 원피스를 입었습니다. 코디하는 게 귀찮아가지고 이거 하나로 그냥 간단하게 입었습니다. 가방은 평소 이렇게 들고 다니는 이거랑 이렇게 갈 겁니다. 그러면은 저는 좀 늦어가지고 빨리 나갈게요. 안녕. 저는 집에 왔고요. 일단 씻었고 먼저, 그리고 이거 뭔가 건조해가지고 이거를 바를게요. 그냥 대충 하고 이따가 다시 제대로. 아, 역시 진짜 힘드네요.